광명시 평생학습원 도서관에서는 팔 일오 광복절을 맞아 학습원 일 층 도란도란 쉼터에서 도서교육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. 일명 유관순 한복과 두루마기를 입고 만세 부르기 체험을 할 수 있도록 했는데요. 마침 전시회를 찾은 안현초 일 학년 오윤서 학생이 한복을 입고 만세를 불렀습니다. 윤서 같은 친구가 있어 미래가 더 힘차고 든든한 마음이었습니다. 윤봉길 의사가 상하이 홍커우 공원 일본 천장전 행사장에 가지고 들어갔던 도시락과 물통 폭탄 그리고 총도 구비되어 있습니다. 물통 폭탄은 없네요. 구비를 안 한 건지 분실된 건지 그건 모르겠습니다. 도서 기획 전시답게 모든 세대가 읽을 수 있는 독립운동사, 광명시 독립운동가 이야기, 안중근 옥중자서전, 개똥이의 천구백사십오, 만화 한국사 등 근현대 도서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. 그런가 하면 태극기의 역사가 궁금해 코너에서는 태극기의 변천사를 한눈에 볼 수 있었는데요. 시대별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친절한 설명과 함께 태극기의 변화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의병, 독립운동가들과 오랜 역사의 광명 서면초등학교 사진도 볼 수 있었는데요. 그런데 그 사진들 중에 눈에 띄는 사진이 있었습니다. 다름 아닌 이왕가 영친왕 이은, 이건, 이후의 사진이었는데 강제로 나라를 빼앗긴 후 일제가 폄하한 이왕가라는 표현을 우리나라 전시회에서 왜 굳이 표현해야 했는지 의아했습니다. 그 사진을 보면서 나라를 잃었던 사실에 다시 한번 가슴이 아려옵니다. 이번 도서 교육 전시는 팔월 삼십일일까지이니 자녀들과 또 부모님과 꼭 한번 들러보면 좋겠습니다. 평생학습원 일 층 또 다른 공간에서는 백범 김구와 함께하는 독립운동 이야기도 팔월 삼십일까지 전시 중이니 꼭 둘러보시길 바랍니다. 저는 이제 그곳으로 고고!